이제 유럽 생활의 장단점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장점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장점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또 토요일에는 그 건축 석사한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또 하나 유학 관련해가지고 컨텐츠 만들기로 했는데, 그 전에 좀 전반, 그러니까 독일로 바꿔요. 독일 생활의 장단점 더 많긴 한데 아무튼 요 정도 생각나는 거 제가 느낀 점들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저렴한 생필품. 생필품이 정말 저렴하거든요. 찍어왔습니다. 인간이 살기 위해 꼭 필요한 물건들은 정말 저렴하다. 요런 거를 제일 처음으로 꼽을 수 있는 장점인데 0.75면 1유로 안 하죠. 요거거든요. 요거. 한국엔 대파가 있는데 여긴 대파가 없어요. 그래서 요걸로 대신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독일의 폴이라고 엄청 큰 대파 이렇게 연장해놓은 게 막 몽둥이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전 그걸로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걸로 하지 말라고 백종원 선생님이 얘기하셔가지고 <laughs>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대파랑 비교를 했을 때 이제 0.75, 한국은 1000, 근데 이게 그람수가 달라가지고 한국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1125원인데 애초에 이건 900g이 아니잖아요. 이건 엄청 큰 걸로 한 무대기니까. 이마트 기준으로 했고 대충 이마트랑 비슷한 급의 그런 마트에서 이제 가져온 가격표입니다. 대파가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리고 계란 같은 경우는 3.29유로거든요. 4,935원. 이고 한국 거는 이거보다 더 비싼 거 있었는데 그거는 뭐 유기농 어쩌고 저쩌고인 것 같아가지고 그거 빼고 그냥 제일 무난해 보이는 걸로 가져왔고 거의 비슷하죠? 35원, 80원이면 똑같죠? 그리고 독일도 유기농 그 비오라고 하는 그게 붙어버리면 한 1유로씩 더 비싸요. 근데 1유로 정도 차이 난다고 생각했을 때는 제 생각에 한국의 유기농 그 프리미엄? 그게 좀 더 많이 붙는 것 같고 한 6, 7천 원 넘어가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 독일 계란보다는 더 비싸지는 거니까. 뭐 당연히 과일 같은 건 엄청 싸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1kg에 3.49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근데 제일 싼 걸로 가져와야겠다 싶어서 일단은 7,980원짜리. 근데 이제 1kg에 17,000원이나 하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한국에서 이 과일 먹기가 과일이 진짜 금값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 근데 이게 이제 사과 1kg에 또 5,000원 한다는 거예요. 저런 거 사면 진짜 뭐 얼마 안 하죠. 1. 얼마 유로 하겠죠. 뭐 1.1kg까지는 안 될 거니까. 그 사과가 조금 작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렇고 이제 오늘 돼지고기 돼지 볶아 먹으려고 <laughs> 간 김에 샀는데 3. 여기도 4고 3.49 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은 이제 100g에 2,880원이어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한국은 300g에 독일은 5,000원 하는 거고 한국은 8,000원 하는 거고 그러니까 독일이 그 낙농업이 좀 잘 돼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좀 문제가 많다고는 하더라고요. 가격 경쟁이 너무 그 유혈 경쟁이어서 이걸로 막 시위도 많이 하는데 일단은 그래도 가격이 좀 더 쌉니다. 과일 비싸요. <laughs> 과일 한국에서는 이제 조상님만 드실 수 있습니다. <laughs> 덜덜덜. 대통령표 대판에.
아무튼 그렇고 빵이 진짜 싸요. 빵 근데 사실 저는 이 빵 맛없어서 안 사 먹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 주식이 빵이어가지고 보면은 빵이 한 300원에서 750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최저의 질은 보장돼 있는 삶을 독일에서는 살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사실 하루에 이거 빵 두 쪼가리 먹으면서도 뭐 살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다가 뭐 햄 좀 넣어가지고 먹고 하면은 진짜 저렴하게 살 수 있고, 독일 애들 진짜 절약정신 진짜 미쳤거든요. 이렇게 검소하게 산단 말이야. 막 그 전문직인데 배낭 빵꾸 날 때까지 그 막 쓰고 그래요. 근데 그게 뭐 다양한 이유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제 생각엔 제1, 2차 세계대전 지나가면서 이게 경제적으로도 힘들어갖고 이래가지고 더 그렇게 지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동독 시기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진짜 막 진짜 막 이런 이렇게 옆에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 들 정도로 <laughs> 좀 그렇게 삽니다. 빵 요즘 진짜 비싸. 근데 한국 빵이 맛있어요. 여러분 한국 그 프랑스 빵도 맛있긴 하거든요. 근데 프랑스 빵은 맛있는데 싸긴 하지. 근데 한국 빵은 비싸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값어치는 한다. 근데 좀 많이 비싸긴 해요. 사실 한국에서 이런 빵 되게 단순한 빵도 뭐 1,000원, 2,000원 해야 먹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제일 저렴하게 그러니까 유지할 수 있는 삶 자체는 어느 정도 보장돼 있다. 이게 저는 좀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노동 환경에 대해서 노동 띄울까? 노동 환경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Lohnt sich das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서 그 직업별로 인터뷰도 하는 채널인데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근데 조금 옛날 영상이 한 4, 5년 됐거든요. 이 영상이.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급여를 좀 기준으로 하기엔 조금 애매한데 그냥 가져왔어요. 이게 우체부시거든요. 근데 여기 이분이 되게 예쁘게 생기셔가지고 댓글에 내가 본 독일 우체부 중에 제일 예쁘다 뭐 이런 댓글도 달려있더라고요. <laughs> 웃겼어. 보면은 2,500인데 세전이 2,500이어서 지금 다 떼고, 근데 세금이 되게 많이 떼이거든요. 보시면 지금 그냥 갑자기 퍽 앞자리가 바뀌었죠. 500 그냥 떼가는 게 아니고 더 떼가지고 한 700이 퍽 그냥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세후가 1,800이다. 대신 일찍 일어나서 일을 하고 그냥 40시간만 일하시는 것 같았어요. 근데 독일에서는 사람 손 타는 거는 다 돈 많이 벌어요. 그 인건비로 책정됐을 때 사람 기술 들어가면 돈 다 많이 벌어요. 그래서 굴뚝 청소부도 아마 돈 많이 벌걸요? 그거 찾아볼게요. 저 이 채널에 있는지. 그렇고 독일도 마감세일 당연히 있습니다. 마감세일 하면 진짜 더 싸요. 아까 계란 있잖아요. 3유로 이거 넘는 거 그 밑에 약간 유통기한 얼마 안 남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 똑같은 10개도 2.4인가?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Müllwerker라고 해가지고 환경미화원? 그 쓰레기 이렇게 수거해 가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기본 급여거든요. Grundgehalt가. 이게 기본 급여가 이 독일에서는 정해져 있나 봐요. 그래서 쓰레기 처리업에서의 근로계약, 뭐라고 해야 되지? 근로계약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아무튼 그 계약 조건 막 이런 건데 이제 그게 거기에 이제 3에 나눠져 있고 3그룹 안에 또 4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그 4인 경우에 그 이제 그 기본적으로 수당이 2,769유로고 엑스트라 수당 쫄라겐 붙어가지고 3,154. 그리고 주 5일로 40시간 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침 한 6시부터 오후 2시까지인가 그렇게 일을 하시고 뭐 조금 늦어지면 그 엑스트라를 다 수당으로 받으시나 봐요. 그리고 아까처럼 세후를 해버리면은 <laughs> 근데 좀 많이 나가죠 이게. 뿅! 어디 갔지 나의 1000유로? 이렇게 되고 1년 연봉이 42,000이 됩니다. 근데 이분은 되게 그 인터뷰 보니까 엄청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내 아들한테도 추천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유시간도 마음대로 쓸 수 있고, 그러니까 하루 아침 일찍 시작하고 일찍 끝나니까 그 뒤에 이분은 사실 다른 직장 Nebenjob이라고 아르바이트도 하나 하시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7시간 더 하시니까 그걸로 해서 한 달에 또 한 400유로 더 버시더라고요. 되게 집도 이렇게 fancy하게 꾸며놓으셨던데 또 그렇게 자유롭게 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좀 노동 환경이 되게 좋기도 하고 실업률도 3%대인가 10%가 안 돼가지고 되게 낮기도 하고 다양한 직업군이 있고 직업 학교에서도 다양한 걸 가르치기 때문에 내가 또 관심 있는 분야가 있으면 자유롭게 또 해서 공부해서 될 수 있다는 거, 마이스터 제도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미국은 공무원들이 불친절하다던데 독일, 네, 불친절해요. 근데 한국도 좀 그래요. 한국 외국인청 가보시면은 한국 외국인 그 관리사무소인가? 제가 친구 따라서 도와주러 간 적이 있는데 거기는 제가 아는 한국 사람이 없던데요. 제가 생각했던 그 한국의 서비스 이런 거 일절 없고 진짜 무섭던데? <laughs> 조금 다른 세계 같았어요. 사실 서비스업 하시는 분들이 한국만큼 친절해야 되나 이런 생각은 있습니다. 저는 한국 가끔 가서 이렇게 서비스 받으면 너무 약간 황송하거든요. 아, 막 이렇게 너무 나한테 잘해주신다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laughs> 여기는 그냥 내가 할 일 다 했으면 그게 서비스다. 특히 독일이 서비스 안 좋기로 진짜 유명해가지고. 근데 저는 막 서비스 독일에서도 안 좋다고 생각 안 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막 뭐 고객이 왕이라 이런 표현 별로 안 좋아하고 적당히만 잘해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너무 막 잘해주면은 부담스러워서. 그렇고요. 그리고 주거 환경. 집 주변에 공원이 되게 많습니다. 이게 제가 제일 처음에 있었던 동네에 있던 근처 공원인데 공원이 되게 많고 공원 관리도 잘 되는 편이고요. 저 여기서 러닝 진짜 자주 했는데, 그러니까 러닝하는 사람 되게 많고 너무 좋아요. 그냥 맨날 맨날 거의 가서 운동했던 것 같아요. 운동이 뇌 가소성에 영향 준다 그래가지고 <laughs> 공부하던 때여서 가서 막 맨날 러닝하고 이랬었는데 이게 제 그 첫 동네의 장점 중에 하나였죠. 사실 교통이 좀 안 좋은 편이어가지고 중심부에 있는데 교통이 좀 안 좋아서 이동할 때 불편했는데 그거 빼고 운동하고 집순이 인생에서는 되게 좋았어요. 독일행은 운명이었네. 찰떡인 듯. 맞습니다. 잘 봤습니다. 경찰분들은 어떤가요? 진압 강도가 높은 편인가요? 높죠. 한국이 제일 공권력이 약한 것 같다는 생각은 합니다. 잘못 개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길 가다 본 공원인데 여기 공원도 되게 예뻐가지고 그냥 길 가다 찍었고, 그다음에 이것도 제가 이제 그 운동하다가 너무 예뻐서 흐린 날인데도 되게 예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찍었고, 그 독일 나무들이 되게 크거든요. 진짜 울창하고 커가지고 그런 게 좋고, 이제 여기서 사진에는 없는데 막 이런데 그 돗자리 깔고 누워가지고 책 읽고 이랬습니다. 그냥 커피 한 잔 사가지고 이렇게 대자로 누워가지고 혼자서 <laughs> 그러고 살았어요. 그래서 제가 일상 브이로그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못 찍는 이유가 딴 게 아니고 그냥 집에서 뭐 혼자서 요리하다가 나가서 대자로 누워있다가 들어오는 게 제 일상의 전부입니다. <laughs> 근처 좀 뺑글뺑글 좀 돌아다니고. 아, 맞다. 작가님 안 계시지? 아, 나 작가님한테 이거 말했는데. 똑딱이 하나 샀어요. <laughs> 여러분. 작가님이 저보고 계속 사진 찍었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나중에 뭔가 이때를 기록하면 어떻겠냐 하셔가지고 그 아마존에서 조그마한 똑딱이 하나 샀습니다. 다시 넘어가서, 그리고 고층 아파트가 적다는 점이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고층을 진짜 싫어해가지고 이렇게 낮은 아파트가 많아서 도시가 너무 좀 좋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인도도 되게 넓고 다 넓어가지고 막 북적북적한 게 없고, 베를린이 제일 사람 많이 사는데 한 350만 명 정도예요. 수도가 350 정도고, 그리고 되게 넓어가지고 지역이 인구 밀도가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거주자 중심 커뮤니티인데, 그러니까 서로서로 다 알고 지내서 단점이 될 수 있는데 보통은 장점이에요. 개 데리고 다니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산책하다가 얘기도 많이 하고, 저도 이제 개 pet sitter 한 이틀 해본 적 있는데 그 산책시켜야 돼서 나가잖아요. 그럼 말도 걸고 해서 강아지 있었으면 더 독일어 빨리 늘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누가 옆집에 어떻게 사는지 다 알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안전. 안전, 굉장히 안전을 중요시하는 동네입니다. 아이들이 다닐 때 이렇게 이런 거 입고 다녀요. 애기들 가족 단위로도 이렇게 그 자전거 많이 타고 다니거든요. 그럼 밤에 이런 조끼 입고 다 입고 다니고요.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다 이런 조끼 입고 다니고, 그리고 독일에서는 빨간불일 때 건너시면은 차 없다고 건너시면 혼날 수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차가 아무리 없어도 그냥 웬만하면은 빨간불 지키시고 절대 무단횡단 안 하시는 거죠. 왜냐면 뒤에서 막 소리 지르면서도 뭐라고 하거든요. 특히 할머니 같은 분들이. 그래서 <laughs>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애기들 그 단체로 막 이렇게 뭐 유치원이나 이런 데서 데리고 나와가지고 어디 갈 때 단체로 다 이 노란 색깔 옷 입고 있어요. <laughs> 상호 감시하는 스릴은 있긴 해요. 네, 그래서 그냥 조용히 살면은 괜찮고요. 조용히 안 살면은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밤 10시 이후로는 조용히 하셔야 됩니다. 그 다 룰이 있어요. 안 그러면 경찰 옵니다. 여기는 사람 찾아가서 조용히 해달라고 안 해요. 그냥 바로 경찰 불러요. 아무튼 그렇고 이제 요런 것들도 되게 특징적이죠. 저는 애기들 이거 입고 있으면 왜 이렇게 귀여워 보이는지 몰라요. 손 한 3명이서 잡고 이렇게 맞춰가지고 가거든요. 진짜 귀여워요. 산업재해 발생 건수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독일은 집 짓는 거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지금 베를린으로 사람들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집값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거 다 지켜가면서 <laughs> 일을 하다 보니까 빨리빨리 못 짓는 거예요. 근데 대신 튼튼은 하죠. 튼튼한 건 되게 장점이긴 한데, 그 산업재해로 사망하는 그 수가 엄청 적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챗 GPT한테도 한번 물어보고 했는데 걔보다는 걔도 뉴스가 좀 더 정확할 것 같아가지고 2020년 뉴스 갖고 왔거든요. 0.78명이고 유럽 연합 중에서도 절반 수준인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뭐 이것도 따지고 저것도 따지고 심지어 공무원들이 약간 되게 보수적이고 책임 회피하려고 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규격 맞춰서 가야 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인 거예요. 그럼 그 규격을 맞추기 위해서 시간이라는 게 또 걸리겠죠. 그래가지고 오래 걸리지만 대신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거. 한국은 이제 4.6명인 거죠. 이제 예방의 핵심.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를 하는 게 그건 겁니다. 여기 보면은 베르츠라는 분이 예방 비용이 사고로 발생하는 비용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비용 지수가 1.6인데 예방을 위해 1유로를 투자하면 1.6유로의 가치를 돌려받기 때문에 그냥 1유로로 예방을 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전 분야가 좀 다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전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교통사고 그런 것도 훨씬 덜하고, 참고로 교통 그 운전면허 따는 것도 진짜 힘들거든요. 돈도 진짜 많이 들고. 그래서 저는 운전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 견주의 품격인데 귀여운 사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게 사실 제가 개를 진짜 무서워하는 사람이거든요. 옛날에 부녀회 슈퍼에서 키우던 강아지가 그 약간 광견병이 생겼는지 어쨌는지 갑자기 저를 쫓아와가지고 그때 진짜 막 진짜 죽을 듯이 뛰었던 경험이 있어서 개를 진짜 무서워하는데 독일에서는 사실 개들이 훈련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하나도 안 무서워요. 여기 보이십니까? 제 발을 베개로 사용하는 이 강아지가 벤츠나 포르쉐 비싼 축에 속하긴 하는데 한국만큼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차에 관심이 없기도 하고 차를 살 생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보통 중고로 구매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흑구 같은 되게 귀여운 <laughs> 강아지도 저의 곁에, 개들이 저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제가 그 공부하러 자주 가던 카페였는데 이때 이렇게 애들이 막 이렇게 누워있고 나한테 쓰다듬어 달라고 막 하고 그러면은 이제 제가 여기서 함부로 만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인한테 아, 얘 이름 뭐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져도 되냐 물어보고 이렇게 만지고 사진도 찍어도 되냐 하고 사진 찍고 이렇게 했거든요. 개들이 되게 훈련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일단 남한테 별 관심이 없어요. 사실 저는 좀 포메라니안인가? 그렇게 조그만한 개들이 막 짖고 이런 게 너무 좀 힘들었는데 한국에서 여기는 나에게 관심을 주는 개가 없어서 약간 왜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있을 정도로 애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그게 훈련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 훈트슐레 이게 강아지 학교가 선택이라고 듣긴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호자 보면서 이렇게 계속 상호작용하는 게 기본적으로 학습을 시키나 봐요. 그래서 다 잘 돼 있고, 그러니까 단기 교육 과정이라도 하긴 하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해서 그런가 애들이 진짜 여긴 한 3분에 한 번씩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식료품점에는 뭐 데리고 가서 이렇게 밖에다 묶어두는데 그때도 애들 되게 잘 있어요. 그냥 탁. 근데 어쩌다 가끔 짖는 애들이 있는데 그럼 주인이 막 안에서 제발 조용히 좀 하라고 막 그러거든요. 대형견이 진짜 많아요. 막 두세 마리씩 키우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맹견 같은 경우는 다 입마개 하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입마개 다 하고, 그래서 개가 무서운 사람들한테도 개가 안 무섭게 느껴져요. 전 지금 이제 개들이랑 우호적인 관계를 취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이랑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그 강영욱 그 훈련사님 그 얘기 하시잖아요. 견주가 먼저 인사하고 해야 된다고. 근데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그 거주지 중심의 커뮤니티가 잘 돼 있어가지고 그냥 개 데리고 산책도 많이 다니고 최소 하루에 2번 해야 되거든요, 법적으로. 그걸 하면서 사람들이랑 이렇게 교류를 먼저 하고 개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런 게 많아가지고 개들이 더 대체로 사교적이고 경계가 확실한 것 같아요. 막 한국 사람들 죄송해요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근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호적이면은 막 동의 없이 다가가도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독일은 그렇게 하지 않고 먼저 견주한테 이름 뭐야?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얘기를 나누다가 이제 개한테도 이렇게 뭔가 경계심을 풀기 위해서 이렇게 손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만지고 하기 때문에, 근데 막 잘 안 만지죠. 근데 그런 것들이 잘 돼 있어서, 그러니까 서로 간의 사회적 합의랑 예의가 잘 갖춰져 있어서 이런 면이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직업의 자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넓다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에 제가 쓰지는 않았는데 단점은 너무 일찍 진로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14살, 16 이럴 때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막 10살쯤에 내가 대학을 가는 사람이 될 건지 아니면은 기술직으로 살 건지를 결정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라는 게 하루에 10번도 더 바뀌는 때잖아요, 10대는. 그게 이게 중간에 바뀌어버리면 그러니까 대학 진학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 좀 복잡해지고 상대적으로 늦어질 수 있어가지고 좀 그거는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독일에 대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점이 이건 것 같아요. 그냥 A는 A일 뿐? 이거 제가 그냥 쓰는 표현인데 생각을 따로 안 해도 돼서 좋은 것 같아요. 메일 쓸 때도 한 줄만 써도 되거든요. 자기 용건만 진짜 간단하게 써도 되고 안 괜찮은데 괜찮아 라고 하지 않아요. 괜찮아서 괜찮다고 해서 두 번 안 물어도 되고 걔 눈치 안 봐도 되고 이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개개인의 의사를 존중한다는 건데 제가 어떤 악플러 걔가 뭐 집단 그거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도 제일 처음에 독일인 친구가 뭐 그거는 그 사람들의 취향 차이지 뭐 이렇게 <laughs> 얘기했거든요. 그만큼 타인이 뭘 하든 간에 이렇게 사회적으로 진짜 문제되는 거 아니고 합의하에 했으면은, 아 근데 잠깐만, 그거는 합의는 아니잖아. 아무튼 근데 그룹으로 뭐 <laughs> 세세스를 하려고 했다고 한다면은 이제 서로 동의하에서는 그냥 지들이 하든지 말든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룹 세세스를 하던지 안 하던지 동의만 있으면 문제 없다. 그죠? 약간 박명수님 같기는 해요. 좀 뭔가 튼튼하고. 근데 또 되게 정도 많아요, 친해지면. 그리고 친환경적인 게 있는데 사실 저는 이게 그냥 시장에 있어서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해요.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잖아요. 사실 이게 안 좋을 수는 있긴 하거든요. 한창 뭐 친환경, 새로운 신재생 에너지 막 이런 거를 통해서 관련 이제 전공들이 되게 또 활성화되니까, 그리고 새로 도전하는 것 자체에 있어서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쪽 관련해서 기술들이 또 늘어나는 것도 시장이 더 커질 수 있는 거니까요. 어차피 에너지는 점점 더 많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근데 행정 처리가 진짜 느리거든요. 근데 독일이 진짜 빠른 편이에요. 참고하세요. 그래도 대체로 독일이 별일 없으면 제일 빠른 편이긴 합니다. 다른 뭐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이런 나라들에 비해서는 빠른데 이렇게 문제가 뭐냐면 뭐를 가면 또 뭐에선 저걸 해오라고 하고 또 거기 가면 또 이걸 해오라고 하고 이런 식이에요. 이번에만 또 나만 또 뭐 문제 있는 거야 또 막. 그러면 또 막 메일 써야 되고 그런 게 되게 많습니다. 그 성적표 교수가 띡띡띡 올려놓으면은 그게 자동으로 바로 뚝뚝뚝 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하고 또 뭘 하고 해서 또 넘어간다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답장이 와요. 그럼 또 그 시간 기다리는 또 기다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렇고요. 책임을 진짜 안 지려고 해요. 책임지는 게 되게 무서운가 봐. 근데 그 과거를 생각해봤을 때 역사적으로 책임진다는 게 얼마나 부담스럽게 느껴질까를 생각하면 또 이해를 못할 건 아니거든요. 그 전쟁 때 개고생했던 거를 생각해보면 물론 그들이 잘못해서 그런 거지만 그래가지고 공무원들도 책임 회피 되게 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 비자에 문제가 생겼던 것도 결국에는 그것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그게 되게 크고 제가 이번에 독일 드라마 중에 클레오라는 드라마 봤는데 그 클레오라는 사람이 암살자 역할을 했거든요. 동독의 암살자 역할을 하는데 <laughs> 이 사람은 국가를 위해서 충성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뭐 이제 이용당한 거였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찾아내려고 계속 이제 추적을 하는데 계속 다 내 잘못 아니야, 내 잘못 아니야, 내 잘못 아니야 하면서 그냥 회차가 계속 넘어가는 식인 거예요. 그래서 되게 아, 독일답다 이런 생각은 했습니다. 사기꾼 많나요? 네, 많아요. 사기꾼 많아요. 그래서 항상 절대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민자들이 그 유학생들이 해결을 해야 되냐? 무엇이든 문서화하고 증거를 남길 것. 저 그래서 무조건 전화 안 하고 메일로만 하거든요. 이게 전화는 녹음이 여기는 안 되니까 나 녹음해도 돼? 이렇게 허락받고 녹음을 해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할 바에는 저는 무조건 메일로 문서화 시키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그거를 해놓고 이번에도 제가 모니터를 못 받았단 말이죠. 한 달 동안. 6월 8일 주문한 게 회사 잘못으로 인해서 못 받았는데 이거를 페이팔 전 분쟁센터가 있다는 걸 이번에 알았어요. 분쟁센터를 보내가지고 자료를 진짜 다 캡처를 해가지고 싹 다 떠서 다 보내고 한 2달 걸려서 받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 그리고 미리미리 다 준비하셔야 돼요. 이게 시간이 행정 처리도 느리고 하기 때문에 내가 무얼 하겠다 싶었으면은 6개월 전에부터 슬슬슬슬 준비를 싹 다 해놔야지 3개월 전부터 이제 확실하게 이렇게 뭔가 절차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좋게 좋게가 없어요. 아까 A ist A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래서 내가 사인을 했으면 그 사인에 대한 책임도 내가 다 져야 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항상 일 처리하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그게 좀 힘들었어요. 문서를 다 봐야 된다는 게 처음에 또 독일어도 잘 못하니까 다 독일어로 오거든요. 그리고 언어 장벽이 좀 높아요. 허들이 되게 높아가지고 독일어를 할 수 없으면 겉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를린은 조금 예외이긴 한데 베를린은 영어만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동네 카페만 가도 제가 독일어로 하면은 아, 영어로 좀 해줄 수 있어? 이렇게 하는 직원들이 있을 만큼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 예외이긴 하지만 그냥 소도시로만 살짝 빠져도 다 독일어로 무조건 하지 막 영어 해주는 사람 잘 없거든요. 그래서 독일어를 안 쓰면 좀 심심하실 거예요. 그냥 한국 사람들이랑 지내거나 심심하거나 외국인들도 한계가 있고 사실 외국인들도 여기에서 정착을 하는 사람은 별로 없기 때문에 뭐 그러니까 한 2년 3년 알다가 친구 또 빠이빠이 하면서 보내버리고 이런 식으로 짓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 영어에 비해서 콘텐츠 수가 좀 적어요. 아, 재밌는 독일 드라마가 사실 별로 없고 그리고 다크 같은 독일 드라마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다크가 음악도 진짜 잘 쓰고 저는 아, 독일이 이래서 음악으로 유명한 한스 짐머도 독일인인가? 그렇지 않습니까? 독일인 같긴 한데 아무튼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 아, 뭔가 이게 음악적 그 재능이 확실히 있긴 있나 봐요. 근데 그걸로 독일어 공부를 한다고? 약간 어렵거든요. 막 성경적 세계관도 들어가 있고 시공간을 초월한 타임랩스에다가 근데 그게 뭐 원자력 어쩌고저쩌고 또 친환경적인 요소가 들어가가지고 막 환경 파괴한 그 어떤 거 무언가 개입하고 근데 제가 그걸 봤을 당시엔 독일어를 정말 못하고 그냥 자막 깔고 봤고요. 그리고 그때는 누가 누군지 구분을 못할 때였어요. 이게 독일인은 구분이 잘 처음에 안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공부가 하나도 안 되고 머리만 아프더라고. 그거를 이해하려고 네이버 블로그를 또 따로 찾아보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컨텐츠가 너무 많아가지고 영어 컨텐츠를 독일어로 바꾸면 입이 안 맞으니까 이제 발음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도움이 좀 안 되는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좀 그런 아쉬움이 있고 그리고 지역별로 독일 방언이 진짜 다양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이번에 처음 아는 단어도 있어요. 맥주가 있는데 색깔별로 이게 다른 거거든요. 여기 파란 색깔은 Weizen, 그리고 Weißbier 하면은 여기 파란 색깔 진한데 보이시죠? 여기서 Weißbier라고 한다. 이렇게 돼 있고 또 이게 Hefeweizen이라고 하면은 분홍 색깔, 어떤 데는 Hefe라고만 하면 되고 초록 색깔로 된 데에서는 또 Weiß라고 하고 조금 연한 초록색은 또 그냥 Weißbier라고 하고 약간 어두운 여기는 Weißes라고 하고 또 여기서는 알 수 없음이네요. 이렇게 회색깔은 알 수 없음이고 이거는 약하고요. 그리고 도보 인도 같은 경우도 또 색깔별로 이렇게 다양하게 보이시죠? 저는 처음 본 단어가 여기 있었습니다. 하늘색으로 된 거는 Bürgersteig라고 하고 Fußweg 이렇게 하는 게 발, 길 이렇게 해서 Fußweg이라고 하는 데도 있고 제가 Gehweg 이게 그 베를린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 중에 하나고 이거 Bürgersteig랑 그리고 Gehsteig도 많이 쓰이는데 근데 저는 이걸 처음 봤어요. Trottoir? 이 갈색깔 있잖아요. 이 부분은 이제 이게 프랑스 말이 온 거여가지고 프랑스 단어거든요. 그래가지고 전 처음 봤어요. 이러면 진짜 못 알아듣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막 지방마다 다 달라요. 이게 뭐 여기는 이렇게 쓰고 저기는 이렇게 쓰고 하니까 이거를 다 알아야 된다는 게 굉장한 단점이고 억양도 달라가지고 그러니까 서로 서로 못 알아듣는 단어도 많습니다. 오스트리아랑도 좀 다르고 그래서 오스트리아 독일어, 독일 독일어가 좀 다릅니다. 그리고 폐쇄적인 커뮤니티가 단점인데 이제 왜 단점이냐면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놀던 친구들끼리 계속 어울려가지고 친구로 지내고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사람을 잘 안 만나려고 해가지고 이민자 입장에서는 좀 여기 이 사회에 깊게 뿌리 내리기가 힘들 수는 있다. 이제 아까 어떤 분이 왜 베를린이에요 하셨는데 그런 점에서 베를린이 조금 더 유연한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하다못해 드레스덴만 가도 뭔가 인종차별적인 게 더 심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파가 강세인 지역들에 가면은 인종차별 진짜 당하실 수 있어요. 이건 언어차별이 아니고 인종차별 당하거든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베를린을 선택한 것도 있습니다. 유연한 곳에 있고 싶어가지고 초보자 입장에서는, 근데 초보 해외 생활러 <laughs> 입장에서는 독일 같은 경우 남부 지역은 지역색이 꽤 강한 걸로 아는데 맞나요? 그래서 언어도 제법 차이가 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맞아요.
자막을 넣으면서 바이에른 지역인 슈트라우빙에서 일하는 굴뚝 청소부의 소득을 알려주는 영상을 봤는데 그분의 발음이 좀 특이했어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역시 다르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일 우리랑 같이 갈래? 라는 뜻의 문장이 표준 독일어로는 Kommst du morgen mit uns? 라면 바이에른 사투리로는 Kommst du morgen mit uns? 이렇게 좀 다르더라고요. 제가 사투리를 잘 몰라서 좀 차이가 잘 느껴지게 말을 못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달라서 자막이 없으면 이해를 못하는 부분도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막 그 직업들 얼마 받는지 이런 거 보여드렸잖아요. 이거 말고 제가 그 경찰 예시도 하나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안 가져온 게 그 주마다 좀 더 달라요. 그러니까 남부가 물가가 더 세거든요. 뮌헨이 제일 비싼 도시인데 거기에 있는 경찰은 더 받는 거예요. 그래서 돈 되게 많이 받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쪽 지역에 있으면 그러니까 집값도 다 비싸대요. 안 그래도 목요일에 독일 남부 도시 중에 울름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공부하시는 분한테 들었는데 거긴 소도시인데도 남부 쪽에 있어가지고 또 물가가 비싸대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좀 연방국이어서 주마다 격차가 있어서 그거를 하나, 이 가격 자체를 그냥 하나로 놓고 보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조금 적게 받는다 했을 때는 그 도시 자체가 굉장히 소도시일 경우도 많고 이래가지고. 자, 와, 오늘 열심히 제가 4부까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 못했는데 4부까지 달렸네요. 걸어서 독일 속으로 도입편. 네, 오늘 이렇게 해봤고요. 다음엔 뭐 하죠?